안녕하십니까, 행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자레이어를 그림레이어로 바꾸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일 new해서 창을 하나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창을 하나 열었습니다. 이번엔 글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도는 우리 땅 하고 숫자 옆에 엔터를 칩니다. 그럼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레이어가 이제 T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T 모양이 우리 이 글자 쓰는 거지 않습니까? 어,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고 여기 보면 Rasterize Typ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그림 레이어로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한글판 포토샵에서는 raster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어요. 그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글자레이어를 그림 레이어로 바꾸는 이유는 우리 포토샵이 그림 편집하는 프로그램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글자 수정을 하는 것보다 그림 상태에서 수정을 하는 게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많기 때문입니다. 가장 간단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컨트롤 T 하면 이렇게 Free Transform, 어, 자유 변형이 되는데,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보시면 여기 Distort, Perspective, Warp 요 세 개는 원래 그냥 글자 레이어 상태에서는 이게 변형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그림 상태에서는 이렇게 다 골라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고, Perspective는 이렇게 비슷한데 이렇게 이제 딱, 딱 맞게, 딱 비율에 맞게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아홉 등분이 돼가지고 열여섯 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열여섯 개 점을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막 변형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시간에는 글자레이어를 그림레이어로 바꾸기 해봤습니다. 보통 래스터화 한다고 하거든요. 우리 아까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Rasterize Layer 골라줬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raster로 만든다고 래스터화라고 해요. 우리 왜 딱 맞게 바꾸는 걸 최적화, 아니면 뭐 내가 원래 천재였는데 너희들이랑 놀다가 바보화가 됐다, 이렇게 변화할 때 그 화자거든요. 엄정화할 때 화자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래스터화라는 이름 알고 있으면은 혹시나 나중에 일할 때 특히 뭐 협업 같은 거 할 때는 그 다른 데서 이렇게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photoshop 파일을 달라 해서 줬는데, 아 이거는 래스터화해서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 하면 그때 뭐, 뭐 어쩌라고요 이러면 또 폼 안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래스터화해서 달라고 하면 이제 글자 레이어를 그림 레이어로 바꿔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글자 레이어를 그림 레이어로 바꾸기 래스터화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